안녕하십니까. 비즈노 컨설팅의 이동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2강 블로그 꾸미기 설정에 대해서 배우실 건데요. 자, 지금 시간이 한 대략 한 5분에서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여러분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블로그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내 블로그에 꾸미기 설정으로 들어오시면, 자, 여기 꾸미기 설정이 여기 두 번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자인 설정이 있고 아이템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네이버 페이 선물 내역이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세 번째는 모르셔도, 현재는 모르셔도 되고요. 지금 알고 계셔야 될 게 이 디자인 설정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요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퍼스나콘과 뮤직 폰트는 돈을 주고 사거나 또는 무료로 제공하는 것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디자인 설정 눌러서 스킨 선택을 누릅니다. 스킨 선택을 누르시면 아이템 팩토리 스킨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돈을 주고 스킨을 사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스킨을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네이버에서 두 번째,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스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무료 스킨을 이용하시겠습니다. 저는 눈사람을 선택하고 스킨 적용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자, 내 블로그 메인 화면에 스킨이 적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관리 화면을 누르셔서 스킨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스킨이 또 이제 그 종류가 있습니다. 그 어떤 카테고리의 영역을 설정도 하실 수 있고 그런 건데요. 첫 번째 스킨이랑 이 두 번째 스킨이랑 비슷하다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킨 선택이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새 스킨 만들기에서 여기서 선택하셔도 다 동일합니다. 무관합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레이아웃 위젯 설정은 자, 현재는 여기 이거로 선택이 되어 있는 건데, 자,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카테고리가 블로그에서 내 블로그에 보여지는 화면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왼쪽으로 카테고리가 나오고 가운데에 포스팅 영역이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자, 오른쪽에 요거 버튼을 누르시면, 자, 카테고리 영역이 오른쪽으로 바뀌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시죠? 대개 평균적으로는 첫 번째 거를 기능을 레이아웃 위젯 기능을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도 동일하게 레이아웃을 선택할 때 왼쪽 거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프로필 영역, 카테고리 영역, 다녀간 블로그, 검색, RS, CCL 이렇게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시고 여기서 이제 추가를 하셔야 되겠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전체 중앙 넓게 이렇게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설정해 놓은 결과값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기본으로 기본 설정 결과값으로 놔두시면 되고요. 메뉴 사용 설정도 보시면 타이틀이 있을 수가 있고 타이틀이 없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기본 설정으로 이렇게 놔두십니다. 이웃 커넥트를 표시할 수도 있고요. 태그를 표시할 수도 있고요. 최근 댓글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걸 너무 많이 해놓으면 블로거들이 방문했을 때 좀 약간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좀 필요한 것만 위주로만 놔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웃 블로그도 보면 좋고 블로그 정보도 넣을 수 있고 네이버 로고는 안 넣어도 관계없겠죠, 크게. 그 다음에 왜 밑에 내려보시면 사업자 정보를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콩 저금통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자, 방문자 그래프입니다. 내 블로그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 들어오는지 체크하는 건 되게 중요하겠죠. 자, 요 정도 체크를 해 주시고요. 밑으로 내리시면 적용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적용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관리를 누르시고요. 세부 디자인 설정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여기 와서 구체적인 세부적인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스킨 배경이라고 여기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걸 누르시면 전체 배경이 변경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누르면은 전체 배경이 결과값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색상을 눌러서 색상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원하는 색상의 변경도 가능하고요. 자, 직접 또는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스킨 배경 설정 누르면 확인 버튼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를 따놓고 여기다가 스킨 배경으로 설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넘어가도록 하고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 타이틀, 네이버 메뉴. 네이버 메뉴도 디자인을 다 눌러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블로그 메뉴 또한 이렇게 빨강색으로 할지 초록색으로 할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전체 박스도 디자인을 굉장히 세부적으로 네이버는 할 수 있게끔, 원하는 설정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제공을 무료 툴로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원하는 색상이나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구성 박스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내 블로그를 예쁘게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디자인 가능하시고요.
자, 그룹 박스도 마찬가지고요. 누르면은 색상이 변하는 것을 왼쪽에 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포스트 스타일도 마찬가지로 눌러서 선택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내 프로필 또한 이런 식으로 원하는 디자인 색상으로 이렇게 다 변경을 가능합니다. 색상으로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굉장히 디테일하죠. 또는 직접 등록해서 이렇게 조정을 더 자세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지면서 나중에 내가 원하는 블로그 컨셉으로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틀 꾸미기라고 있는데요. 요거는 아까 전에 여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뭐냐면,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이 세부 디자인 설정과, 자, 이 타이틀 꾸미기가 비슷한 기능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로 여러분들이 예쁘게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포스트 댓글 스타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꾸미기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꾸미기 설정을 한마디로 뭐냐면 내 블로그를 예쁘게 디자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템 설정도 마찬가지로 퍼스나콘이나 이런 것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퍼스나콘 해제하거나 전체 사용 해제할 수도 있고요. 무료 퍼스나콘을 여기서 무료로 제공해 주는 것을 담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담아지죠? 그 뮤직도 있으면 뮤직도 여기다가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폰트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폰트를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 무료 폰트 전체 보기가 있는데요. 여기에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눌러서 자, 블로그에 담기를 누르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마법의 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꾸미기 설정을 여러분들 배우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블로그 메뉴글 관리 및 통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무 걱정 말아요. 일도 인생도 마음껏 즐겨요. 비즈노 비즈노가 함께 할게요. 비즈노 비즈노가 함께 할게요.